할렐루야. 독생성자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쏟아 부어주신 하나님의 사랑, 죄 용서함, 구원을 상징하고 의미하는 성만찬 예전을 통하여 부어주시는 약속하신 하늘의 신령한 복으로, 이 땅에 기름진 복으로, 그리고 특별히 영육간의 질병을 치유함 받으시는 복된 시간, 복된 여러분들 다 되어지시기를, 우리를 위하여 죽기까지 사랑하시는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몇 번 말씀드린 기억이 납니다. 구약의 말씀 삼십육 권 전체를 기름을 짜듯 짜고 또 짜면 짐승의 피, 어린 양의 피가 나온다. 또한 신약의 말씀 이십칠 권 전체를 역시 기름을 짜듯 짜고 짜고 짜면 뭐가 나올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나온다. 그렇게 설명한 분이 있습니다. 이 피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 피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고요. 그리고 이 피는 영생의 축복입니다. 그러므로 성경 속에 나타난 모든 피는 저와 여러분의 생명이요, 저와 여러분의 영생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는 저와 여러분을 향하신 위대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역사이지요. 믿습니까? 믿습니까? 할렐루야. 오늘 봉독한 본문 말씀은 여러분들이 너무도 잘 아는 유월절 규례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오늘날 이집트지요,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를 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대로 사백여 년이 지나니 그들을 해방시키고 자유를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도성을 향하여 출애굽을 하게 하십니다.
그 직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십니다. 어린 양을 잡아라. 어린 양을 잡아 어린 양의 피를 집집마다 문설주와 상인방에 그 피를 바르라. 그리고 고기를 굽고 무교병 빵을 떡을 준비하라. 그리고 급히 먹고 우리 동네 말로 요이똥 하면은 바로 출발할 수 있도록 허리띠를 매고 신발을 끈을 묶고 그리고 그것을 먹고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있다가 출발! 그러면 떠나라. 이게 오늘 본문의 중심 줄거리이고 내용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와 상인방에 바르라고 명령하시나요? 출애굽기 십이 장 십이 절에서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 번 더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입니다. 시작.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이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백삼십 년의 종살이에서 해방시키고 가나안 땅으로 이끄시기 위하여 이집트 바로 왕과 이집트 백성들에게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시는데 그 열 번째 마지막 재앙입니다. 장자의 죽음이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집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르고 뿌리면 그 피를 보고 죽음의 사자가 유월하리라고 하는 약속입니다. 유월이라는 말이 여러분 무슨 말이에요? 히브리어로 페사크라고 그러는데 지나간다, 건너뛴다, 넘어간다 라고 하는 의미가 있고요. 또 하나 의미는 뭐냐면 다 용서한다. 그런 두 가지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가 페사크인데 이거를 유월이라고 그래요.
문설주에 바르라고 그랬는데, 여러분 문설주가 뭔지 알죠? 문이 있고 문 양쪽에 기둥이잖아요. 기둥. 그 문 양쪽 기둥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인방에 바르라고 합니다. 상이, 원래는 정확한 단어 상인방인데 두 문 기둥이 있고 그 위에 가로로 가로 틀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게 상인방이에요. 그래서 두 기둥과 상인방에 어린 양의 피를 발라라 그럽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아래는 뭐예요? 문지방이고 문턱이에요. 아래는 바르라는 말이 없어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피는 생명이에요. 이 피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문지방에 바르면 여차 여차여차 하면은 그 문지방을 밟고 지나갈 때가 있어요. 피를 밟으면 안 돼요. 생명을 짓밟으면 안 됩니다. 예수의 이름을 짓밟으면 안 돼요. 그래서 문지방은 바르지 말고 문설주와 상인방에 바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럴 때 그 피를 보고 넘어가리라. 너의 가족 장자는 죽지 아니하리라고 하는 약속이지. 자, 여러분 우리 한번 상상해 봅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다라고 보고요. 그렇다라고 제가 주장하게 되면 이단이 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할 수는 없는데, 여러분 출애굽의 역사, 광야 사십 년의 역사를 훑어보면요, 절대 틀린 말이 아닌데, 자, 이 말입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구십구 퍼센트가 모세가 전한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어린 양을 잡아 자기 집의 문설주와 상인방에 발랐을 것이고, 그리고 죽음의 사자가 유월하여 적어도 구십구 퍼센트 이상, 저는 그 집의 장자는 죽지 않고 양장자도 죽지 않고 출애굽했다라고 믿고요. 그 말은 단 일 퍼센트라도, 아니 열 명, 백 명이라도 모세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농담으로 여기거나 의심했거나 가벼이 여겼고 자기 일에 몰두하다가 그 기회를 놓쳤다면 그 일 퍼센트는 그냥 그날 밤에 장자가 죽을 수밖에 없는 비극을 아버지 때문에, 믿음 없는 남편 때문에, 믿음 없는 엄마 때문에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 말을 다시 이렇게 한번 여러분 적용해 보십시다. 그러나 반면에 이스라엘 백성이 살고 있는 고센 지방에 여러 이방인들이 와 살고 있었어요. 같이 살고 있었습니다. 물론 그 안에는 이집트인들도 있었지요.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더불어 살면서 모세의 영향력을 받았을 것이고, 모세를 통하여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던 자들이 비록 이방인이었지만 이스라엘 민족은 아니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 이웃들과 더불어서 어린 양을 잡아서 문설주에 발랐다면 여러분 어떻게 됐을까요?
그 집에 그 장자는 죽지 아니하고. 그 기적을 체험했으니 백발백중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때 함께 출애굽의 축복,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축복을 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요, 이 말씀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오늘날 교회는 다니지만, 신학을 하고 있지만, 목사가 되었지만, 수십 년을 믿었고 중직의 직분을 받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공로로 구원받는다는 사실, 오로지 기독교만, 오직 예수 안에서만 구원이 있다라고 하는 믿음이 지금 흔들리고 있습니다. 절대주의가 무너지고 있는 세태와 문화 속에서, 종교 다원주의가 판을 치는 이 세상 속에서 오직 예수, 오직 구원이 흔들리고 있고 교회 안에도 깊숙이 침투해 있다. 어제까지는 믿지 않았지만, 어제까지는 주님의 십자가 한편 날강도 같았지만 마지막 순간에 어린 양의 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믿고 회개하며 의지하는 자. 어제까지는 공산당 간첩이었고, 어제까지는 날강도였고, 어제까지는 흉악범이었을지라도 예수 보혈의 피공로를 믿고 의지하며 아멘하는 순간 구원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 이성으로는 도저히 이해하고 헤아릴 수 없는 하늘보다 높고 바다보다 넓고 깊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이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임하였고 앞으로도 계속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라. 죽음의 사자가 유월하리라. 왜 어린 양의 피일까요? 다시 말하면 오늘날 하나님의 어린 양, 유월절에 희생되었던 이스라엘의 어린 양, 곧 저와 여러분을 죽음의 터전, 절망의 터전, 질병의 암울한 현장에서 자유케 하고 해방시켜 주시고 구원할, 그래 영원한 우리의 도성인, 우리의 본향인 천국으로 인도할 수 있는 피, 그 어린 양, 하나님의 어린 양은 여러분 누구일까요? 말씀대로 하긴 합니다.
하나님은 사도 요한을 통해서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 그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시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 그랬습니다. 너의 죄를 지고 가는, 나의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볼지어다. 할렐루야. 고린도전서 오 장 칠 절에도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율법을, 잘못된 바리새인과 같은 종교, 의식, 외식, 형식주의, 그저 교회만 아따리 갔다리 하고 예배 중에도 멍하니 정신없이 졸다 말다 헛생각하다 앉아있지 말고 정말 그런 모든 신앙의 묵은 누룩을 버려라. 왜냐? 우리의 유월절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다. 나를 위하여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고난 타당하시고 죽기까지 너 때문에 희생하셨습니다. 이제 묵은 누룩을 잘라내버리고 단절하고 버릴 줄 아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 이하에도 보면요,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이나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따라서 하십니다. 오직 흠없고 점 없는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아멘. 믿습니까? 마지막으로 요한일서 일 장 칠 절에 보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너희들도 빛 가운데 행하고 하나님과 사귐과 교제와 교통이 있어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너의 모든 죄를 깨끗게 하였느니라. 아멘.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출하기 위한 자유와 해방을 주기 위한 구약의 유월절 어린 양은 한 점 흠없고 죄 없는, 비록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셨지만 동정녀 마리아에게 성령으로 잉태되어 성육신하셨기에 일도 한 점도 죄 없으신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우리는 해방되었고 자유케 되었고 구원을 받았고 저 천성으로 들어가 면류관 상급받는 최후의 승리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이 주님의 살과 피를 예수의 생명, 더 풍성한 영원한 생명으로 먹고 마시는 성만찬에 순종하셔서 다시 한번 주님의 십자가의 사건과 사랑을 기억하고 재생하셔서 예수의 생명으로 풍성케 되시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이 예전의 행위로 끝나면 안 됩니다. 앞으로 계속하여서 여러분들은 예수 보혈의 피를 문설주 인방에 바르라고 하는 것처럼, 여러분 왜 문설주에 바르고 인방에 발랐을까요? 문 입구이잖아요. 누구나 다 볼 수 있는 곳이잖아요. 안방 은밀한 곳에 이집트 사람 바로의 압박을 피하여서 안방 은밀한 곳에 바르는 것이 아니라 대놓고 드러내놓고 문설주에 발라라, 높이 볼 수 있도록 상인방에 발라라. 여러분 무슨 말씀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코로나십구 전염병을 맞이해서 사회 속에서 엄청난 지탄과 비판과 멸시를 받으면서 예수 믿는 것을 숨기고 있습니다. 교회 나가는 것을 부끄러워하면서 찬송가 끼고 가다가 뒤통수라도 맞을까봐 벌벌 떨고 있습니다. 내가 목사인 것, 장로인 것이 떳떳하고 당당하게 말을 못할 지경에 빠져 있습니다. 주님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나님 앞에서 너희를 부인하리라. 그러나 너희들이 나를 시인하면 내가 하나님 앞에 천사 앞에서 너희를 시인하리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요, 천하 만국이 여러분의 소유여도 죽으면 끝. 천하 만민이 없, 천하 만국이 내 것이 아니며 나는 지금도 물질로 가난하며 나는 지금도 성공적인 세상 기준으로 삶을 살지 못할지라도 예수 믿으면, 예수의 보혈의 공로를 믿으면 한순간 육지의 뜬구름 같은 세상 끝나는 날 우리는 실패자가 아니라 지옥 가지 아니하고 천국 영광 면류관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다시 한번 드러내십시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것을, 내가 목사인 것을, 내가 교인인 것을 떳떳하고 당당하게 직장에서도 이웃들 속에서도 누구에게라도 이마에 인침받은 자로서 보혈의 피공로 예수의 면류관과 왕관을 드러내고 보여주고 간증하고 전도하는 여러분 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그리합니까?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말씀 보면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한다. 왜요? 이 복음은 예수의 십자가 보혈만이 그걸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여러분, 무엇이 능력입니까? 돈이요? 실력이요? 미모? 자식? 제한적입니다. 죽으면 끝납니다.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피공로, 이 복음을 붙잡고 복음 안에 살며 복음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 능력이 되고 여러분의 가정을 바꾸는 능력이 되고 여러분의 자식을 이끌어내는 능력이 되고 교회를 바로 세우고 부흥케 하는 능력이 되고 더 나아가 세상을 이롭게 하는 복음의 능력의 도구들 쓰임 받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나니 천하 만민 그 누구라도 예수 이름을 믿으면 구원 얻으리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의 공로를 믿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구원받게 하여 주시고 영생 얻게 하여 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특별히 그 주님의 십자가 사랑을, 십자가의 사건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성만찬 예배를 참여케 하여 주시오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성만찬을 통하여서 그동안 복음을 부끄러이 여기고 예수 믿는 것에 위축되어 교회 다니는 것에 대한 숨김에 절절했다면 철저하게 회개하고 다시 한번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심으로 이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우리 이마에 바르고 삶 속의 육체에 바르고 우리 집 대문 문설주에 바르고 그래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복음의 능력으로 살게 하시고 복음의 능력으로 선한 영향력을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